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운전하시는 게
예, 예.
처음 하시는 게 아니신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저 처음입니다.
아, 되게 잘하시던데요. 예.
아, 아무래도 뭐 주말에 이쪽에 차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나와갖고 운전 연습도 하고.
네. 아, 이 평행 주차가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
예. 아, 이거 어렵더라고요.
쉬운 게 아닙니다, 이 평행 주차가.
많이 어렵더라고요.
저도 아직까지 이 평행 주차는 잘 못하거든요.
예.
근데 운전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처음 같지 않게 저보다 좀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아닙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아, 우리 요 차를 또 그 타부카에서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셔가지고 처음 이제 일을 시작하시는 거네요.
예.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간단하게 차 안에 뭐 구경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아, 예.
제가 조수석으로 타겠습니다.
구경 한번 해보시죠. 아, 예.
네.
예. 그냥 막, 아, 괜히 막 지박을 바에.
오늘 그러면 이렇게 운전 또 이렇게 강습 중이셨네요.
아, 그렇죠.
우리 타부카 백부장님.
안녕하세요. 타부카 백부장입니다.
아, 이 차량을 판매부터, 중고차 이제 판매부터 또 이제 이쪽 사장님께서 이제 처음이시다 보니까
예. 네.
예.
이 일에 이제 갓 입문하신 분이시다 보니까 또 운전 이런 강습까지.
그렇죠. 예.
이야, 아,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타보카 백부장이 다 책임지고 있습니다.
<laughs> 이야, 그리고 이제 내일 또 첫탄 가시는데 월차
예.
네, 맞습니다.
또 같이 동행하신다고 들었는데.
예, 제가 이제 처음 고속도로 이제 운행하는 방법, 이제 톨게이트 진입 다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휴게소에 이제 어디가 맛있다 이런 것까지 다
예, 예, 네네.
맛집까지.
알려드립니다.
아, 그래 운전부터 이제 막 그 노하우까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다 알려주시네요.
이제 지나가는 여자 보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것도 다 알려드립니다.
아, 그런 것도 알려주시나요?
예.
또라이네.
<laughs>
아, 잠시 내리세요.
<laughs> 바닥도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고 차에 또 엠보싱 이게 다 돼 있네.
예.
네, 맞습니다.
아, 이거는 뭐고?
전차주분이.
이게 아, 옛날에 2층 침대구나.
예, 맞습니다.
아, 예전에 이제 많이 이런 식으로 2층 침대가 나왔다 하던데 이거 그냥 천으로 돼가지고 사실 이 많다 하시는 분들이 뭐 좀 쓰기는 좀 그렇다 하시더라고요.
예. 예.
<laughs> 또 우리 장거리 하시려면 에어컨까지 다 돼 있고, 에어컨도 새 거네, 새 거.
네. 예.
이 엠보싱 작업을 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되게 깨끗하네.
예.
뭐 기존에 어떤 다른 일 하시다가 이제 넘어오신 거죠?
예, 맞습니다. 저는,
전혀 이 운전과 관련 없는 일로.
예. 저는 선박 엔진 정비 일을 하다 보니까 부두 쪽에 출입을 많이 했습니다.
아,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또 보이는 게 추레라고, 예.
네, 아,
이 조금이라도 젊은 나이에 한번 도전해보자 싶어서, 예.
와, 선박 엔진 정비 그게 좀 좀 굉장히 기술직이지 않나요?
네.
네.
기술적이라고 하면 또 그렇고, 예, 예.
네.
아무래도 또 그렇게 나쁜 직업은 아닌데, 그래도 제가 운전하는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예, 제가 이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또 귀잡트를 통해서 또 이제 타부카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또 시작을 하게 됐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어떻게 좀 타부카에 뭐 만족하시나요? 도움 잘 받고 계시는지.
아우, 제가 아무래도 이 중고차를 처음에 생각한 것도 아무래도 자본금도 그렇게 많이 없을 뿐더러, 예, 이제 처음에 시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누가 전문적으로 붙어가지고 차도 골라주고 이런 부분에서 제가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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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야, 잘하네, 백주임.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예.
<laughs> 아, 그러면 이제 내일부터 이제 일을 이제 시작하시는 거고, 그러면 혹시 뭐 노선은 어디 쪽으로?
예, 맞습니다. 저는 부산 북항이나 신항에서 상차를 하고 경북 영주라는 곳에, 예, 예, 그 물류센터에 상하차를 하고 바로 또 이렇게 내려오는 곳입니다.
네, 네. 아, 영주에 대포가 있죠. 네, 네. 내려오고, 아, 당일, 이제 하루에 한 탕.
예, 예, 그렇죠. 내가 이게 달리기 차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아, 맞죠, 맞죠, 맞죠.
예,
영주발이라고 하나?
그렇죠.
예, 음,
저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그 하는, 그, 또, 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변에 지인들 중에.
아, 예.
예.
그리고 또 초보가 시작하기에는 아주, 예, 괜찮다.
그렇죠. 네네. 영주권이면 거리가 그렇게 멀지도 않고, 뭐 그렇게 또 가깝지도 않지만, 그래도 완전 장거리는 아니기 때문에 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하시기에 뭐 그럭저럭 괜찮은 노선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댁은,
댁은 맨날 강서구 명지에 있습니다.
아, 명지에 계시네요.
네,
아, 되게 가깝네요, 사장님.
예. 그렇다 보니까 또 지리적 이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맞죠.
또, 예, 예.
명지면은 뭐 엄청 가깝죠, 여기서. 뭐 솔직히 한번 한 10분 정도면 왔다 갔다 하니까.
맞습니다. 예.
아, 운전을 근데 되게 잘하시는데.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잘하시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아, 예?
잘하시는데.
아, 혼자, 예.
처음이라도 이렇게 우회전 좌회전 하시는 거 보면
아,
커브 딱 크게 해가지고 잘 하시는 거 보니까.
혼자 연습 많이 하셨네, 그러면 진짜.
제가 이거, 예, 여기서 혼자 이래가지고 평행주차 같은 거 계속 그냥 연습하고 있거든요.
이제 북한 같은 데 가면 평행 주차할 일이 되게 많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 들어가지고 아무래도.
와, 너무 빨리 하시는 거 아닙니까, 사장님?
어?
<laughs>
아, 이 카메라 좋네.
예,
아, 이 카메라 이렇게 다 보이는구나.
예.
여기 아무래도 초보들이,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조금 이 평행 주차 이게 조금 안 되는 게 조금 샤시가,
예. 네.
지금 삐뚤어서 이렇잖아요 지금.
예, 예. 이게 그래갖고 또 한번 수정을 하게 되더라고요.
맞죠?
예.
아, 근데 원래 그래요.
어,
수정하죠. 이 트레일러 가지고 솔직히 우리가 그 주차를 한 번에 끝내려고는 이제 생각하면 안 되고 몇 번이고 뭐 수정하죠.
예, 예,
저희도 뭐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리프팅을 시켰으니까 5축이잖아요.
예, 예, 예.
좀 더 깊게 들어가도 돼요.
아,
예, 제가 아까 후진했는데 이제 후진해갖고 어느 정도 싶을 때 돌린 거잖아요.
예. 음, 아, 예,
조금만 더 가도 돼요. 제가 조금만 더 가도 이제 아까 이제 이거는 잘해서 엄청 잘하거든요. 이거 그때 거기서 이제 조금 더 뒤로 간 상태에서 이거 하면 단번에 될 거예요.
예.
근데 한 번에 뭐 바로 하려고 <laughs> 다
어,
잘 조금만 천천히 하시면 바로 넣으실 것
익숙해지면은 예,
아,
같은데.
예, 천천히 하면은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이 운전하는 이 그 방식 원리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서.
어, 아무래도 제가 이 하기 전에 요 귀잡트 채널이나 아니면 다른 영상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예, 제가 막 혼자서 막 핸들 돌리는 것도 연습해 보고, 예.
예. 아. <laughs> 예. 예. 아.
맞죠? 아까보다 낫죠?
아, 그러네요. 아,
조금 생각보다, 그러니까 사장님 생각한 것보다 조금만 더, 그러니까 뭐 너무 과감하게 하지 마시고, 그래갖고 이제 이 앞으로 핸들 한번 돌고 이게 위아래 수평 맞춘다 생각하면은 또, 예.
음, 음, 아, 예. 사축 기준 잡고 하니까, 아, 또 들어가도 되구나.
예.
이야.
<laughs>
야, <laughs> 오늘 또,
역시 트럭커 이게 뭐.
아니다, 아니다.
예, 적응해야겠네요.
그러니까 사장님 너무 빨리 꺾으셔갖고 조금만 더 뒤로 와도 뭐 충분하다 이런 거지.
아, 예, 음, 예, 또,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처음에 저는 어땠냐면 휴게소 그 차 대는 게 겁이 나서 오줌도 안 누고 막 그냥 갔습니다.
아, <laughs> 어, 음,
무조건. 예, 진짜 그 정도였는데 저도 막 그 운전에 겁도 많고 이래가지고 저는
예, 음, 아,
이제 한 방에 하려 하지 마세요, 사장님. 칼질 많이 해야 되니까.
아 진짜 진짜
예.
음,
저희가 뭐 경력이 그렇게 많아서 누구를 가르칠 솔직히 그런 짬밥은 아니지만 조금 그냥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이 급하게만 안 하면 진짜 다 됩니다.
예. 아유, 아닙니다. 음,
이게
근데 중요한 건 한 방에 넣었다 해서 아, 저 사람 운전 잘하네 소리도 안 해요 그냥.
음,
한 방에 안 넣어도 됩니다. 한 방에 넣는 게 잘하는 게 아니니까
예, 천천히 하세요 그냥.
여기서 우회전이요.
우회전입니까?
무조건 천천히 천천히
무조건 진짜 천천히.
아,
차 안 해물라면 천천히.
음,
뭐 두 번, 세 번, 다섯 번 수정해도 되니까
칼질해도 그거 하세요.
음,
천천히만 하면 됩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운전도 늘겠지만 이제 당황하지 않는 그 법을 이제 배우는 거지.
음,
또 뭐 막 이제 분명히 영주권 가면 중앙고속도 탈 건데 막 장난 아니에요.
아, 예, 예.
내리막 장난 아니고 오르막 장난 아니고 커브도 장난 아니거든요. 그냥 천천히 하세요.
어,
막, 아, 저 사람도 가는데 나도 안 돼요. 사장님 전복되면 사장님 책임져야 돼요.
음, 아, 음.
그냥 무조건 사장님 페이스.
그 길이 그쪽이 많이 험하다 하더라고요.
예, 그 짐이 무거운데 내리막 장난 아니거든 진짜로.
어, 아, 예.
140 그냥 나와 진짜. 사장님 그냥 후리 땡기든가 뭐 배기를 땡기든가 브레이크를 치대든가 사장님 천천히 가세요.
음.
그런 데가 제일 무서워요 진짜. 사장님도 콩닥콩닥 하거든요 진짜.
<laughs> 그러니까 어제 아, 저 괜히 고속도로 한번 타갖고 심장 터질 뻔했습니다. 어제.
아.
터지죠 진짜.
그 와중에 또 들은 게 있으니까 통행료라도 작게 내려고 바퀴 축 다 들고 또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또 그런 것도 사장님 잘 보세요.
예.
사장님 이제 정말 막 진짜 막 경기도나 이런 거 하면 뭐 난 일로 가야 되는데 막 들어오잖아요.
아, 예.
그 사추 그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그냥 기다려도 됩니까?
예, 사고 날 것 같으면 그냥 가보세요 그냥.
아,
저는 부곡에서 와 승용차 겁나 돼 화물로 가야 돼. 아이고 승용차 갚았거든. 바로 전화했어요. 나 죄송한데 사고 날 뻔하고 일로 왔다.
아,
다음부터 조심하겠다 이야기 하니까 뭐 바로 그냥 알았다면서.
음,
근데 축 다 들은 건 아니까 다 빈차인 거 아니고 과정이 아니라는 거 증명시켰거든요.
아,
그냥 뭐 어쩔 수 없으면 그냥 막 피할 수 없으면 그냥 가야 돼 그냥.
음,
어거지로 그걸 하려 하지 마 사장님 진짜.
돌아가더라도 그냥,
예. 미안하다 하고 하면 돼요 다.
음,
빠르게 조치만 잘하면 돼요 그냥. 제 생각 그래요.
음.
자, 후진 주차 연습 중입니다. 야, 이렇게 창문으로 보니까 또 뭔가 좀 색다르네.
와, <laughs>
<laughs>
잘하면 엄청 잘해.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근데 진짜 놀래서 그래요 진짜로. 아니 우리가 봤던 초보들이랑 좀 약간 틀린 느낌?
어?
아니, 이 사람 초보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이제 운전보다 중요한 게 이제 지리나 또 부두에서의 이런 행동 요령이나 이런 것들이 좀 외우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네네. 음,
모르면 무조건 물어봐가면서 뭐 차근차근 또 배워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오늘 고맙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또 이제 운행 시작하실 텐데 뭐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또 뭐 일하시다가 이렇게 뭐 모르시는 거 있고 하시면 뭐 언제든지 우리 또 여기 백부장 있고 또 조용히 또 뭐 연락 안 되고 급하고 하면은 저도 있고 주변 사람들이 있으니까 항상 뭐 연락 주시면 언제라도 뭐 도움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 예, 감사합니다.
항상 또 뭐 사고 없이 우리 또 안전운전 하시길 또 바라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또 뭐 고속도로나 이런 데서 뭐 종종 만나게 될 거니까 <laughs> 또 얼굴 보면 인사하고 그렇게 또 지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예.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우리 타부카 백부장 또 차량 거래가 이제 끝이 아니고 또 주말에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우리 또 차주분에게 또 운전 연수도 해드리고 좀 많은 도움을 주시고 있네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이제 판매가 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예. 판매가 이제 시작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판매부터 이제 사장님이 다음에 차 바꾸고 이제 이 일에 끝까지 하시는 동안 그 옆에 가족처럼
네.
곁에 남는 딜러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예. 저를 믿고 이제 중고차 이제 하실 분 계시면은 연락 주시고, 이제 다른 직종을 하시다가 컨테이너 이제 처음 시작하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신규 컨설팅까지 다 해드리니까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네, 알겠습니다. 네.